다 같이. 자, 여기 보여. 여기 그냥 아첸트가 돼 있다. 아첸트라고 그래요. 이게 부등호 표시가 아첸트라는 거예요. 거기 특히 거기를 강조하라는 거예요. 내가 가볼게요. 소프라노, 소프라노 내가 시작. 여기는 자, 약간 어른스럽게, 나 그동안 우리가 섬세하게 아이처럼 불렀죠. 내가 두껍게 부르라는 뜻이에요. 약간. 아셨죠? 시작. 아, 내가 가슴을 들어야 돼. 흉곽을 들어야 돼. 내가 시작. 내가 내가 어는 거야. 내가 내가 가 발음을 하지 않으려 그래. 들리지 말아야 돼. 안에서. 내가 시작. 그렇지. 내가라 기역이란 발음을 안에서 나 혼자 해야 되는 거야. 이 말 이제 거기 체크해 놓으셔야 돼요. 내가 시작. 아셨죠? 기억하세요. 남자 파트 내가 시작. 아셨죠? 아셨죠? 그 다음에 길게 끌지 마. 내가 끊어야 돼. 내가 끊어. 시작. 아셨죠? 계속 끊는 거예요. 다 같이 갑니다. 이제 시작. 여기 보자. 아! 자, 그가 징계 발음은 이제 약속하기, 여기 두껍게 부르기, 여기부터나 여기 두껍게 부르기. 그래도 우리가 내가 내가 하고 두껍게 줬죠? 여기도 두껍게 줬죠? 그 두껍게 준 거를 계속 두껍게 가야 되는 거야. 그가 징계 받음을 여기 약속하셔야 돼요. 두껍게 부른 거 어떻게 말씀드렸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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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래. 두껍죠? 살래. 가래떡 지금 들어간 거예요. 그죠? 이게 돌려갖고 가래떡 이렇게 반죽 넣잖아요. 그럼 안에 돌아가는 거 있죠? 손 넣으면 큰일 나, 그 안에. 그 안에 손 넣으면 큰일 나. 이 말 이해되시죠? 그럼 돌아가. 솔 살리만 해볼게요. 소프라노 살리 시작. 그죠? 만약에 살리 이러면은 살리 하면 겉에만 있고 밑으로 안 빠져나가는 거야. 그래서 이걸로 뭘로 눌러야 돼? 이걸로 눌러야 되는 거야. 이 말 이해되죠? 그러면 살리 시작. 계속 살리 이건 지금 가래떡 반죽이 안 들어가고 있고 겉에도 돌고 있는 거야. 살리 그래, 살리 시작. 아셨죠? 살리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살리 다시 한번 시작. 그 다음에 그거를 이어받아서 살리 한 다음에 살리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가래떡이 일률적으로 똑같이 굵게 나와야 돼. 일률적으로. 만약에 반죽이 모자라면 가느다라갖고 다시 끊어가고 다시 넣어야 돼. 이 말 이해되시죠? 이렇게 하고 이쁜 떡이 딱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굵고 여기는 가늘어. 그러면 그거 다시 해가고 다시 넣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뭐 연결이 돼서 계속 연결이 돼야지. 이 말 이해되시죠? 자, 살리부터 갈게요. 살리 하나 둘 셋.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와. 오케이, 남자부터 같이 가요. 남자부터 같이 가요. 남자만 할게요. 내가부터 가게. 내가 남자 파트만 시작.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와. 알았죠? 여긴 좀 오버가 되는 거, 오버가 오버랩이 돼야 되는 거야. 오버랩이 되는 거야. 가래떡 생각하지, 우리 많이 그러지. 명절 때 되면은 옛날에 거기 가갖고 가래떡하고 하는데 자꾸 넣는, 그래서 내가 물이 되게 반죽을 넣는다고 생각해. 물이 되게 넣는 거야. 물도 묻혀서 가만히 보니까 물을 묻히더라고. 물을 묻혀서 양에 빨리 많은 양을 해야 되니까 빨리 넣더라고. 많은 양을 빨리빨리 넣더라고요. 그래갖고 빨리 이 방망이로 갖다가 그냥 빵빵빵 넣더라고. 오버랩 되게 막 그거로. 빨리빨리 해야 돼. 빨리빨리 해야지 많은 양을 해. 만약에 빨리 안 하면 다시 튀어 올라오거든요. 예, 되시죠? 그러면 이거 어디 오버랩을 해야지. 자, 다 같이 가볼게요. 내가 여기 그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가 내가 시작.
셋, 넷, one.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네, 네, 네. 여기만 하나, 둘, 셋, 넷, one. 다시 한번 네, 내가 살리. 여기 아침 특히 강조하는 거 여기 체크해 놓으시고 여기 꼭 하셔야 돼요. 내가 살리. 여기는 내라는 거는 따로 분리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내가 살리 연결하지 마시고 내가 살리. 단지 숨을 안 쉴 뿐이에요. 여기는. 아셨죠? 원래는 숨을 쉬면 내가 살리인데 숨을 안 쉴 뿐이지 숨을 쉬었다고 생각하시라고요. 이 말 이해되시죠? 남자 파트만 할게요. 내만, 내만. 하나, 둘, 셋, 넷, one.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one. 하나, 둘, 셋, 넷, one. 다시 연결할게요. 하나, 둘, 셋, 넷, one. 연결하시라고요. 연결. 하나, 둘, 셋, 넷, one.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one. 네, 요 소프라노 알토. 하나, 둘, 셋, 넷, one. 자, 다 같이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one. 아셨죠? 자, 그가 신기해 받음으로 갑니다. 43마디. 100, 메트로놈 6페이지, 6페이지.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one. 네. 오, 또, 다, 또, 다. 하나, 둘, 셋, 넷, one. 또.
등으로 one! 하나, 둘! 이제 지금 잘 안 맞을 거예요. 우리가 약속한 게 없으니까. 근데 정박을 이해하고 계시면은 지휘자를 보면 박자가 나와요. 그래서 그렇게 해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수학 계산하듯이 산수 계산하듯이 여기다 빨라지고 그냥 느려지고 이렇게 하면은 기계적이가 되는 거예요. 기계적으로. 저는 그래서 그런 티칭이 별로 안 좋아해요. 일단 정박으로 딱딱 명확하게 하면서 내 몸이 요구하는 정박을 먼저 연습하는 거야. 그래서 내 몸에서 이루어지는 정박을 경험하고 자신감이 생겼을 때 그때 지휘자의 지휘가 보여요. 그때. 근데 일률적으로 그렇게 가면 그거 아니면 안 되는 거야. 그거 아니면 안 되는 거야. 우리나라 교육 상황은 <laughs> 그렇다잖아요. 그렇잖아요. 이렇게 주입식 교육이다 보니까 그거 아니면 다른 걸 못 하는 거야. 막 그런 것처럼. 그런 것처럼. 우리나라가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맨날 말이 많잖아요. 근데 교육은 세계 1위 강국이면서도 융통성이 없는 <laughs> 나라다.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근데 일리가 있는 얘기 아니겠어요? 우리가 또 발전한 만치 또 문제도 있으니까. 자, 그러니까 일률적으로 계산된 거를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정박. 여기서 원하는 우리가 기본의 몸에서 원하는 딱 정박. 그거를 자꾸 이해하려고 생각하세요. 즉 가장 부담되지 않는 내 몸에 부담되지 않는 정박을 이해하시라고요. 자꾸. 그랬을 때 지휘자의 지휘가 보이는 거예요.